여보세요? 우리 언제 볼까? 아니, 이제 날이 좀 추워지니까 따뜻한 마음씨를 지닌 유정이가 보고 싶어서 그렇지. 나 오늘도 괜찮은데. 아, 안 돼. 그러면 더 추워지기 전에 꼭 보자. 날 잡아. 예지야, 오늘 뭐해? 아니, 오랜만에 예지랑 술 한잔 하고 싶어서 그렇지. 아, 약속 있어. 아, 나랑은 약속 안 잡고. 나 섭섭해. 아, 진짜. 꼭 약속. 조만간 봐. 저번에 립 두고 간 거 언제 줄까? 오늘 줄까? 아, 오늘 안 돼. 그럼 내일은? 모레는? 아, 그래, 알았어. 그럼 시험 끝나고는 꼭 보자. 시험 잘 치고. 알겠어요.
예, 예술가님. 아, 예, 가능합니다. 예. 아, 예, 예, 오늘 가능합니다. 예, 예, 그렇게 하시지요, 예술가님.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그림 그리시는 분?
소정 예술가님이라고.
또 만나재?
작업할 게 있는데 또 만나자고 하시네.
개같네 진짜. 누구는 지랄 발광을 해도 안 되고. 같은 세상이다 진짜.
야, 야, 찬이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무슨 일은 항상 있지. 씨.
왜, 무슨 일이 있길래 욕을 해? 어? 아니, 잠깐만. 아, 예, 예술가님, 예. 오늘은 선약이 있어서 오늘은 안 될 것 같고, 내일은 가능합니다. 예. 아, 내일이, 아, 예, 그럼 내일로 하시죠. 예, 예, 들어가시죠. 예.
또 다른 여자야?
최근에 야외에서 같이 작업하신 분.
진짜 같은 세상이구나 진짜. 아, 나 왜 이러지 진짜. 이거 화낼 일이 아니면, 아, 왜 자꾸, 야, 왜 이렇게 열받지?
왜 요즘 뭐 스트레스 받는 일 있어? 왜 그래, 진짜. 내가 들어줄게. 나한테 다 얘기해봐. 어? 야, 잠깐만. 아, 예, 예, 배우님. 아, 일정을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날이 될지 안 될지.
밀듯이 연락 오네.
작업할 게 있어.
그 지랄해도 안 되는데 진짜 씨. 아니야, 아니야, 열낼 거 아니잖아. 열낼 거 아닌데 씨.
찬이야, 찬이야, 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 나한테 다 얘기해봐. 내가 들어줄게. 나 걱정돼서 그런다, 진짜로. 어? 들어줄게.
아, 상민아 미안하다. 아니. 아, 이거 내가 말하기도 부끄럽고, 화날 일이 아닌데 진짜.
네가 말하고 싶을 때 그때 그러면 얘기해줘도 돼. 나 걱정돼서 그래, 진짜로. 나 근데 오늘 저거 일정이 아까 또 생겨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다. 근데 내가 다 들어줄 테니까 나 또 편한 친구잖아. 그러니까 편하게 항상 언제든지 얘기해. 나 일단 먼저 갈게. 어? 아, 진짜 걱정 많이 돼. 욕하는 애가 아닌데.
미안하다. 가. 왜 이러지 진짜. 아.
자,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는 우리를 위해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겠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곧게 펴시고 어깨는 활짝 핀 자세를 유지합니다. 다리는 가부좌, 양반 다리를 해주시고, 자, 손은 무릎 위에 엄지와 검지를 맞대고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 합니다. 자, 시선은 정면을 향하게 하고 눈을 감습니다. 몸에 과도하게 불편한 곳이 없는지 천천히 살펴보세요. 힘이 들어가고 불편한 곳을 찾으셨다면 그곳의 힘을 풀어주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나의 마음이 다치지는 않았는지 멀리서 바라봅니다.
진짜 개 같은 세상이네. 진짜 개 세상. 진짜 개. 야, 상민아, 나 지금 알려줄 기분이 아니다. 갑자기 좀 기분이 안 좋아졌어. 됐어. 갈게.
속상하고 아픈 내 마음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토닥토닥 두드려주고 어루만져 봅니다. 괜찮아, 충분해. 위로해줍니다.
괜찮아, 충분해. 작지 않아. 괜찮아, 충분해. 작지 않아.
눈물이 나온다면 그대로 흐르게 놔둬도 좋습니다.
충분해. 작지 않아. 충분해. 작지 않아.
억지로 내 감정을 억누르지 않아도 됩니다.
작아도 괜찮아.
혹시 감정이 격해져서 그대로 있기 힘드시다면 심장 박동 소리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그리고 나의 의식을 다시 호흡으로 가져옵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길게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내 몸 안에 있던 부정적인 에너지가 호흡을 통해 저 밖으로 멀리 날아간다고 느껴봅니다. 어두운 감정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들은 내 호흡을 통해 모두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 생각을 억지로 떨쳐내려고 하지 마시고 잠시 머물러 갈 수 있도록 내버려 두세요. 생각은 내가 아닙니다. 나는 내 생각을 컨트롤할 수 있으며 그 생각이 흘러가게 내버려 둡니다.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이번엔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 몸 구석구석 채운다는 상상을 해봅니다. 좋아하는 사람, 장소, 기억 등을 상상해 보세요. 기분 좋은 소리를 상상해 보셔도 좋습니다.
저희 제사 말고 거사 치를까요?
치러요, 치러요, 무조건 치러요. 거사 치러요. 네, 네, 바로 치를게요. 그 치르고 얘기해요. 아니, 그 얘기하면서 그 거사 치르면서 얘기해요. 네네. 오늘 끝까지 가는 거야, 우리. 사장님, 여기 문 닫을 때까지 저희 안 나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다.
모든 긍정적인 에너지가 호흡을 통해 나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코를 통해 폐로 나의 세포 하나하나까지 활기참과 편안함이 전해집니다. 나의 몸은 지금 행복감과 만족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바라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와, 찬이야, 너 진짜 크다. 와, 대박. 와, 진짜 부럽다, 네가. 아.
찬희 씨 콩고 사람인가? 대박. 오빠, 혼혈이세요? 대박.
창밖에 노란 햇살, 파란 구름, 시원한 바람, 향기로운 나무, 촉촉한 땅에서 나온 자연의 모든 긍정 에너지가 나에게 모여들고 있다고 생각하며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아요.
아까 살짝 울컥하시는 것 같았는데 괜찮으세요?
아이, 네, 이제 괜찮아요. 큰 위로를 받았어요, 선생님. 원래 저를 찾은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런데 식사라도 언제 좀 대접하고 싶은데 혹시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러면 안 되죠.
아니에요. 왜 안 돼요? 폰 주세요.
아, 진짜요?
번호 드릴게요. <laughs> 여기요.
아, 선생님 덕분에 진짜 원래의 저를 찾은 것 같아요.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혹시 술도 한잔 하시나요?
네, 그럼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짜. 상민아 어디야? 일 끝났어? 아니, 내가 너한테 미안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밥 사주려고. 그럼 거기서 봐. 응.
아, 야, 중국집 존나 맛있겠다. 야, 나 근데 나 그렇게 배는 안 고파서 네가 먹자고 해서 먹는 거다. 근데 네가 먹자고 했으니까 또 네가 사는 거지?
내가 미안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내가 살게. 가자, 먹으러. 야, 나 먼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야, 나도 마리오스 같이 가자. 어.
아씨, 진짜, 씨. 야, 밥 니 혼자 처먹어, 씨. 마음 수련이고 나발이야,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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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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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사준다며! 야!
몬난놈.